두 번째로 달려온 이곳은 충청남도 공주입니다. 제가 오늘 왜 이곳까지 왔느냐? 저희 숨은 무당을 찾아라 시청자 게시판에 사연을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만나러 왔는데요. 과연 그분은 무엇이 그렇게 힘드셔서 글을 남겨주셨는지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혹시 어떤 고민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저희 집도 환복하지 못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직장 생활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런저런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글을 남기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혹시 점을 봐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따로 본 적은 없습니다.
저희가 공주에 유명한 점집을 하나 알아놓은 곳이 있거든요. 같이 점 보러 가보실까요?
예, 아시죠?
이곳이 바로 공주에서 정말 유명한 천궁불사라는 곳인데요. 28년 동안 한결같이 이 자리에서 점을 보아오신 아주 용한 선생님이세요. 어떻게 마음이 좀 떨리세요?
예, 마음이 떨리고요.
<laughs> 네네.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한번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연락드렸던 민속방송 숨은 무당을 찾아라 해서 왔습니다.
네.
네, 이분이 지금 공주에 사시는 분인데 최근에 고민이 있으시다고 하셔서 찾아왔거든요.
네.
네, 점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네.
몇이세요?
34입니다.
생일이요?
84년 음력으로 1월 10일입니다.
1월 10일.
예, 1월 10일입니다.
나오는 대로만 봐드릴게요.
예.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또 내가 이제 말씀하시는 거를 이해를 못해서 몰라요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럼 이해가 안 가면 다시 또 여쭤보셔요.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렇게 볼 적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신령님을 청해서 나오는 대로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천년이시네.
거꾸로 됐던 바로 됐던 나오는 대로만 일러드릴게요.
네.
오늘 신수부터 나오시네요.
예.
올해는 사람도 조심하고 노중에 사고도 조심해라 이렇게 나오셨고, 마음은 착해요.
예. 예. 예.
근데 고집이 너무 세다고 그러시네.
예.
고집 세요.
예.
그리고 누구 말을 잘 안 들어. 내가 주관이야. 근데 한 누구한테 하나 빠지면 헤어나질 못하는 그러한 사주예요.
예.
어?
네.
그리고 직업이든 뭐든 지금 갈등이 많으신 사주야. 어?
네.
직업도 완벽하다 뚜렷하기보다는 좀 동서남북에 분주하게 많이 다니시라는 운을 타셨고, 완벽하고 뚜렷한 직업을 잡아야 되는 직업 직장으로는 아직은 운이 덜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덜 왔다고요?
운이 아직 안 됐어.
아, 예.
완벽하고 뚜렷한 직업 직장이 없어. 그냥 항상 뜬구름 잡는 시기랍니다.
예. 예, 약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착한데 이동수의 변동수에 많으셔.
네.
우리 저기 아드님께서 이동의 변동이 많으신 운이에요.
예.
그래서 올 내년까지만 조금 고비를 넣으셔. 그러고 내년만 지나면 괜찮아. 세상 후년부터는 좋아져요.
그 버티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조금 어렵고 힘들어도. 사업의 영업운도 아직은 없어요.
예.
좀 더 있으셔야 되겠고, 37부터는 뭔가 이렇게 길이 보인다고 보시면 돼. 37 가면 길도 보이고 내 배필의 인연도 그 정도 돼야 만나실 것 같아.
예.
근데 지금은 있어도 없는 거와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사주를 보면은 지금 뭐 여자를 새기고 싶고 여자를 만나시고 이거는 사주에는 지금 없고 없는 걸로 나오시는데 마음이 그래요? 아니면 여자를 빨리 얻고 싶어요?
그 머리는 지금 만나면 안 된다고 하고요.
음,
근데 요새는 좀 외롭기는 하고요.
음, 예.
만나고 싶긴 합니다.
예. 근데 만나고 싶어도 지금은 인연이 없고, 내가 만나려고 마음을 딱 먹고 여자 사귀어야자면 사귈 수 있어, 지금도요.
예. 네.
근데 배필이 아니야.
예.
예, 그리고 후년 가서는 모든 일이 잘 풀리실 거야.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후년 가서 안 풀리면 저를 찾아오셔. <laughs> 그래서 그 안에는 해도 내 사람이 아니다.
어, 예. 예.
여친을 새겨도 결혼까지는 어렵다.
음.
이런 운이에요. 아버지 성격이 좀 불같으세요?
욱하는 거는 있으신데요.
음, 음.
약간 좀,
아버님 성격이 불같아요. 욱한데 그때뿐이세요.
예, 예.
그러고 너무 급해.
급해요.
응, 너무 급해. 그러다 보니까 아들하고 잘 안 맞을 거예요.
예.
정은 많은데 이렇게 성격이 너무 급하시고, 욱하는 성격. 근데 오래 가지도 않아.
예.
그래도 마음도 굉장히 애리셔. 독하고 모질지 않아. 예, 아버지 착하신 분이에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아드님이 아버지를 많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지금 이렇게 총토로 봤을 때요.
예.
생전 처음을 점을 보셨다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이해도 가고 어떻게 마음 좀 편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랬는데요.
네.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를 들으니까
네.
좀 빛도 좀 비치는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그 말씀해 주신 그런 것들이 아, 저렇게 하려면은 저도 좀 다잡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쉽지는 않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되세요.
예.
꼭 성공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떻게 잘 받으셨어요?
예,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네. 네네네.
그, 잘 봤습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하시던가요? 말씀하시던가요? 네.
지금 이렇게 좀 막혀 있는 거를 답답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걸 좀 너그럽게 좀 참고 지금 아직 때가 아니다.
네네네. 음, 네. 네.
한 37 정도가 되면은 그때 이제 지금 제가 소원한 일들이 풀리기 시작을 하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너그럽게 그리고 좀 천천히 이렇게 생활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음, 음. 네. 답답한 것 좀 많이 풀리셨어요?
예, 그럼요.
<laughs> 아, 네.
예.
긴 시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이제 고민되신 것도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아, 점사 잘 끝나셨어요?
네.
긴 시간 동안 이제 사주를 봐주셨는데요.
네. 네.
남자분 혹시 어떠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여태까지 좀 살아오면서 좋은 거보다는 너무 힘든 게 너무 많았고, 가정을 보나 동기간을 보나 그런 게 너무 많고 외롭고 고독한 사주로 나오셨고요.
네. 네네. 음, 네네. 네네.
이분이 앞으로는 괜찮으신 사주예요. 37부터는 운도 많이 풀어지고 그때 가면 또 배필도 만나서 생각지도 않던 일이 잘 될 것 같고 직업에 지금 완벽하고 뚜렷한 건 없어도 그때쯤 가면 뭐 사업을 하든 뭐를 하던 잘 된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해드렸고, 그렇게 했어요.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제가 지금 밖에서 뵀는데 그 나가시는 모습 보니까 이제 표정도 훨씬 밝아지시고 이제 근심도 좀 없어지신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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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 그래도 감사하다고 답답했는데 속이 후련하다고 가셨어요.
네. 네. 선생님 정말 영검하신 것 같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신내림을 받으셨는지 그 부분이 되게 궁금해요.
저는 이제 신이라는 걸 몰랐고, 9살 때부터 굉장히 힘들게 살았어요.
음. 네.
밥도 못 먹고, 이제 뭐 참 옛날에 구두에서 나를 살려도 주고 아버지가 많이 빌으셨는데 결혼을 일찍 했어요.
네. 음. 네. 음.
결혼을 일찍 해가지고 이 신 가무리로 고통도 많이 받고 힘들고 그런 와중에 33세 신을 받고, 그러고 지금 29년째예요.
네네. 음. 음. 네. 음.
이 신령님 모시고 사는 제가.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결혼을 좀 일찍 했고, 그래 일찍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신주력이 세다.
음. 네. 음.
이래서 신을 받게 됐어요.
선생님, 그런데 그 결혼을 일찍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신내림을 거부하고 싶으셨던 적이 있는지. 네.
그때는 저 나이도 어렸고 제가 19이었으니까요.
네, 네.
신이라는 자체를 몰랐어요.
음.
어려서는 이제 뭐 이제 지금 내가 신을 받고 아 내가 9살부터 신이 와서 엄마 아버지께서 이렇게까지 저를 해주셨구나 여기까지 말하고 결혼할 당시도 뭐 신이라는 거 전혀 몰랐으니까요.
네. 네네. 음. 음.
근데 결혼을 해서 3남매를 두고 살다 보니 너무 힘든 과정에 이렇게 어디 가서 여쭤보니까 제자를 해야 된다.
네. 네네. 음.
이래서 신을 받게 됐죠.
자제분들이 다 이제 자라난 다음에 이 일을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아, 다 크진 않았고 이제 우리 그 둘째 딸이 초등학교 1학년 때예요.
어. 네. 음. 아, 초등학교 1학년.
응. 예, 예, 예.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제가 받았죠.
네. 그럼 이제 자녀분들이 좀 컸을 때 이제 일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혹시 자녀분들의 반대는 있었는지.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전혀 그런, 예.
네, 네. 엄마가 무당이라 엄마가 보살이라도 정말 내색을 안 했어요.
네.
싫었겠지만 저한테 엄마 이런 거 싫어, 엄마 왜 이 소리는 절대 안 했어요.
음.
근데 우리 애들이 그 과정에 그렇잖아요.
아, 네. 네네.
이제 여자 혼자 애들 3남매를 이제 기르고 하느라고 얘들이 이제 엄마랑 살면서 고생을 많이 했죠.
음. 음.
새벽에 신문 배달, 우유 배달 이렇게 하면서 정말 지금 너무 이쁘게 커졌어요.
아유. 그렇게 자녀분들께서 이제 엄마가 무속인이 되는 거를 인정을 해주셨잖아요.
예. 네.
그럼 28년간 그 일을 해오면서 좀 힘들었던 점이나 뭐 고비 같은 게 있었을까요?
힘들었던 건 너무 많지만 제가 이 신의 길을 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이제 점사를 보고 성자손도들 맺어서 제가 지시를 받고 일러준 대로 약속을 못 지키고 큰 폐를 봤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네. 음. 음. 네. 음.
이분은 이리 이사 가면 안 된다.
네.
안 되고 이분이 또 차 사고로 목숨을 잃는다 이랬는데 정말 다 그렇게 된 게 가장 힘들었어요.
네. 아.
그러고 그분들한테 이렇게 막자고 했을 때 그분들이 이제 참 응쾌 대답했으면 막을 수 있을 것을 꼭 해야 돼요 했을 때는 제가 하라고 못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예.
금전이 들어가니까.
어.
그래서 못 막아서.
아.
그때가 제일 가장 힘들었어요.
아.
정말 힘들어요. 그게.
음.
예. 다른 거는 뭐 과정이 많지만 제가 신의 길을 28년 동안 오면서 가장 마음 아프고 가장 힘들었던 건 예언을 해드렸잖아, 우리는요.
음. 음.
근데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이질 못하고 그냥 넘어가서 그분들이 다 이렇게 잘못된 거.
네. 음. 아.
지금도 정말 가슴에 상처가 안 아뭅니다.
아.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그럼 반대로 이제 그거를 막았을 때 좀 보람을 느끼시겠네요?
보람 있는 일은 참 많지요.
음.
감사하고 또 나도 뭐 정말 신령이 계시구나 인정을 할 수 있는 일이 많았어요.
음. 네. 음.
왜냐하면 다는 뭐 많지만 제일 기억나는 건 그때 아마 그분이 지금 경자생이에요.
음. 네네.
50이 안 됐나 이렇게 됐는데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 분인데 근데 내가 무조건 이분은 구슬해라 그랬는데 정말 말을 듣고 했어.
네네. 음. 음. 네네.
근데 그분이 구슬하고 나니까는 혈액암이라고 판단이 났어요.
음. 네네.
근데 혈액암인데도 골수암에 백혈병이라고 났어요.
<gasps> 아, 예.
근데 그분을 마나님이 그러니까 저기가 와이프가 신을 받으면 낫는다고 해서 신을 받고 그분이 지금도 생존해 계십니다.
네네.
살아있어요. 그리고 그 제자님이 서울서 보살하고 계시고 그런 보람하고 젊은 분이 가망이 없다고 이제 죽겠다고 절 찾아왔을 때 몇 년도 가면 여자도 만나고 잘 산다.
음. 아, 예. 음.
그래서 용기를 갖고 가셔서 결혼했고 지금도 다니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감사하고 보람있고 많지만 제일 제가 보람있고 기억나는 거 두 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음. 오늘 선생님이랑 이렇게 대화를 해보니까 굉장히 마음이 따뜻하신 분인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쩌면 이렇게 용하다고 소문이 나신 이유가 선생님의 그 따뜻한 마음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끝으로 이제 나는 이런 무속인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신령님 전에 부끄럽지 않는 제자가 되고 싶고요. 또 최선을 다해서 제자로서 손가락질 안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저를 믿고 의지를 하고 찾아오시는 우리 신도님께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해서 인정받는 무속인이 꼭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천궁불사에서 시청자분의 고민도 해결하고 선생님의 진솔한 이야기까지 뜻깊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숨은 무당을 찾아라를 처음으로 진행해봤는데요. 구룡사 선생님도 그러시고 여기 천궁불사 선생님도 그러시고 참 마음이 따뜻하시고 영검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도 뜻깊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숨어있는 용한 점집을 찾아가는 숨은 무당을 찾아라. 저는 다음에 또 영검한 선생님을 모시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